힌남노 태풍 때 포항 지하 주차장에서 있은 일. 2022년 9월 13일 화요일 좋은 아침입니다. 송옥석입니다. 지난주 포항 태풍 피해 기사 중 가장 안타까운 문구 중 하나일 것입니다. 잘 아시는 것처럼 힌남노 태풍 당시 엄마와 아들이 지하 주차장에 내려갔다가 갑자기 물이 찼습니다. 한계의 순간에 엄마는 도저히 못가니 너만이라도 살아야 한다라며 아들에게 외쳤고, 김군은 엄마 사랑해요. 키워주셔서 감사해요. 라고 마지막 인사를 전했지만 안타깝게도 이게 마지막 작별 인사가 됐습니다. 저도 김군의 입관 예배에 다녀왔습니다. 대통령, 정관계 인사, 교회 성도님, 학교 친구 등 정말 많은 분들이 함께 애도했지만 아들의 죽음이란 소식에 너무나 아파하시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늘 잘 따랐고 살가웠던 효자 아들만 생각하면 더 눈물이 나는 듯 했습니다. 섬기시는 오천제일교회 담임 목사님께서 입관 예배를 인도하시는데 천국의 소망을 가지라는 말씀 속에 함께 예배한 모든 이들이 중보하며 뜨겁게 기도했습니다. 그런데 이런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전해진 김 집사님의 간증이 많은 도전을 주었습니다. 김 집사님은 평소에도 선교에 열심인 믿음의 일꾼이었다고 하십니다. 죽음의 순간에도 기도와 찬송을 부르며 주님께 모든 과정을 맡겼고 기적적으로 14시간 만에 구조되는 체험을 하게 됩니다. 그러나 아들을 잃은 큰 아픔이 있기에 병원에서 많이 힘들어하셨다고 하십니다. 그 가운데서도 주님을 바라보려고 하는 믿음의 고백을 같은 교회 권사님이 글로 옮기셨는데 중보가 절로 나왔습니다. 오천제일교회 장 권사님께서 대필한 간증입니다. 허락을 득하고 공유한 내용입니다. 장례 절차는 현재 끝난 상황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위로는 계속될 것입니다. 인간의 위로는 한계가 있지만 하나님의 위로는 분명 놀라운 소망을 갖게 할 것입니다. 오늘 글은 극동방송 가족들의 중보 기도를 요청하며 마무리하고 싶습니다. 김 집사님과 유가족들의 마음속에 주님이 주시는 천국 소망의 위로가 가득한 오늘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지하로 물이 급박하게 차오르고 차문을 열 수 없었다.
주영이가 차문을 열고 나를 살려냈다. 6사람은 출구를 찾아 이동하려고 했지만 나는 도저히 갈 수가 없어서 주영이 너라도 살아라 하며 보냈다. 주영이는 어머니 키우셔서 감사합니다 하며 갔다. 물이 점점 차올라서 코 입만 천장에 닿아서 물을 먹으며 겨우겨우 숨을 쉬고 있었다. 조금씩 떠내려 가다가 배관 하나를 잡게 되었고 그곳에서 머물렀다. 그때 잃어버린 내 슬리퍼 하나가 내게로 떠내려오고 내 손에 잡혔다. 그곳으로 입과 코로 들어가는 물을 막으며 겨우 버티고 있으면서 계속하여 하나님께 기도했다. 주님, 주영이와 나를 주님 품에 받아주세요. 주님이 말씀하셨다. 내가 너의 기도를 다 들었다. 네 남편과 가족들을 위한 작정 기도를 들었다. 내가 어찌 완고하고 귀를 막고 있는 네 남편을 돌이킬 수가 있겠니? 내가 주영이를 하늘의 밀알로 취하겠다. 내 귀에 주영이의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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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해 목소리가 들렸다. 잠시 후에 소리는 끊어졌고 나도 주님 품으로 갈 마음의 준비를 하며 기도했다. 물이 조금씩 빠져서 얇은 배관에 슬리퍼 한 짝을 엉덩이에 깔고 앉아 천장에 있는 동그란 전등을 붙잡고 버텼다. 그 전등을 얼마나 붙잡고 있었는지 깨어지기까지 했지만 그래도 그것을 잡고 버텼다. 주님과의 기도는 계속되고 있었다. 주님께서 나에게 주님의 일을 하라고 하셨다. 많은 영혼들을 위해서 할 일이 많다고 하셨다. 물이 더 빠지고 있었다. 주님, 내려가서 나갈까요? 주님이 그대로 있으라고 하셨다. 나는 그렇게 많은 시간 흘러간지는 몰랐다. 중환자실에서 아들 소식을 듣고 너무 힘들었다. 주님이 세 가지 환상을 보여주셨다. 새파란 초원 위에서 달리는 주영이의 뒷모습, 강이 흐르는 푸른 초원 위를 달리는 주영이의 모습, 주님이 빛나는 손으로 하트 모양을 하고 기다리시는 그 품으로 주영이가 달려 들어가는 모습, 주님께서 주영이를 데려가시고 나를 살려주신 것은 분명하지만 육신적인 슬픔을 감당하기에 너무나 힘듭니다. 오염물을 많이 먹어서 폐에 염증이 있습니다. 주영이를 떠나 보내야 하는 장례 절차가 남아 있습니다. 모든 과정도 주님 주시는 힘과 은혜로 잘 감당하게 하소서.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 형제들아, 자는 자들에 관하여는 너희가 알지 못함을 우리가 원하지 아니하노니 이는 소망 없는 다른 이와 같이 슬퍼하지 않게 하려 함이라. 우리가 예수께서 죽으셨다가 다시 살아나심을 믿을진대 이와 같이 예수 안에서 자는 자들도 하나님이 그와 함께 데리고 오시리라.